이곳에 우리 와이프랑 예전에 결혼하기 전부터 같이 다니고 그랬는데 이제 우리 딸내미랑 함께 하네요. 예전에도 그랬어요. 나중에 결혼해서 애 생기면 한번 데리고 오자고. 그 꿈을 이뤘습니다.
평화가 얼마나 소중한 줄 알아야 돼.
왜냐면 여기도 과거에 전쟁으로 인해서 부처님 목을 다 딴 거 아니야. 원래는 그런 게 없었다면 부처님들이 다 말짱하게 여기 다 있었을 텐데 이게 과거 전쟁으로 인해서 폐허가 된 어떤 흔적들을 우리가 여기서 직접 느낄 수 있는 거야.
그리움들을 그대와 내 맘을 잇는 질긴 끈처럼 달아나는 가슴 세워두네요. 어딜 가도 그대 생각뿐이죠. 또 어딜 봐도
사람들이 저 스팟을 엄청 가는데 저기를 왜 가는지 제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에 엄청 왔다 갔다 하거든요. 왜 가는지 볼게요. 자, 이 안에 어우 쉣, 냄새, 똥 냄새가 오지게 나요. 아우 쉣, 이 무슨 냄새야. 야야야, 저 안에 들어가지 마. 똥 냄새, 새똥, 새 오물 냄새 장난 아니야.
항상 곁에서 그대의 사랑을 그저 당연한 듯 느껴온 거죠. 눈앞에 잡을 수도 없는 것처럼
덥긴 덥네요. 오늘 그래도 왔다 갔다 하면서 날씨가 그렇게 살인적이진 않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태국 여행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남은 시간까지도 잘 있다가 한국에 가서 좋은 영상 만들어 가지고 하나 둘씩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영상 보시고 혹시라도 도움이 되시면 그냥 좋아요 한 번 정도 눌러주세요. 현재 이곳을 떠나려고 합니다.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볼까요?
잠시도 끊을 수 없네요.
지금 저는 왓 라차버나에 있습니다. 자, 티켓을 끊었고요. 여러분을 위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번엔 라희 아빠 단독으로 출발!
가끔 내 생각이라
이곳에 사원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다 비슷비슷하긴 한데 여기는 좀 갇혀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그리고 이곳에도 불상 같은 것이 지금 아직까지는 보이지가 않아요. 저기 뭔가 굉장히 작은 불상들 몇 개 있는데 굉장히 작은 불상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세 개가 딱 이렇게 있어요. 사이즈가 얼마나 작냐면요, 제 손바닥 크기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계속해서 안으로 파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에도 불상 하나가 목이 잘려져 있어요. 목이 잘린 불쌍한 불상. 아까 봤던 그곳이랑 비슷하긴 한데 왜 여기는 50원씩이나 받지? 계단입니다. 저는 또 이곳에 올라가서 무엇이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계단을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아직까지 이곳 아유타야를 방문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미리 맛보기 정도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쉬운 게 아닙니다.
저작권 따위는 개나 줘버리고 제가 좋아하는 브금 넣을게요.
믿으면 그냥 바로 골로 가는 거예요. 어우씨, 무서워. 이곳에 올라와 있습니다.
살아선 나 안 되겠니? 너의 사랑을 받는 일 죽어도 넌 안 되겠니? 나를 허락하는 일 내 가슴이 하는
그리고 저곳에는 왜 사람들이 올라가 있지?
세상 울릴
저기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 한 사람은 넌 듣지 못하는 거니. 잠시 머물다
Wat Ratchaburana Burana 라차버라나. 자, 이거 나중에 구글 검색해 보시면 되고요.
버릴 수도 없는데 그리워 난 네가 너무 그리워. 널 잃은 삶이 숨 막힐 듯 외로워. 사랑하는 하잖아. 피하려고 하지마. 멀리 가도 넌 내 안에 있잖아.
만들고 보니까 약간 노래방 화면 같아요. <laughs> 그렇게 저는 구경을 끝내고 다시 차로 향했습니다.
라이아빠.
아, 여기 대학교가 있어가지고 대학생들인가봐. University, right?
Yeah.
And these are the university students?
Ayutthaya University.
Ayutthaya University.
Ayutthaya, yeah.
자, 아유타야 대학교의 대학생들입니다.
Very university beautiful.
아, the girls. 자, 아유타야는 진짜 사원이 많습니다. 자, 우리가 온 네 번째 사원. 자, 이곳은 솔직히 이름을 모르겠어요. 택시기사 아저씨가 유명한 곳이라고 해서 떨궈줬습니다. 자, 이곳은 아유타야 대학교 근방에 있는 사원인 것 같아요.
어딜 가나 볼 곳이 많았던 이곳. 태국에서 느낄 수 있는 앙코르와트 감성. 우리는 그 소중한 순간을 추억으로 저장했습니다.
아, 진짜 멋있긴 하네. 아, 뭐 이 장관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지? 앙코르와트는 더 멋있겠지? 아, 더. 한국 가면 또 이 더위가 또 그리워지겠지? 몸이 완전히 걸레가 됐어요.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우리는 조금 성장했습니다. 사는 것이 때로는 지치고 힘들 때마다 좋았던 일들만 떠올리자. 여행을 다닐 때마다 느끼는 건 소중한 추억이 가득 만들어진다는 거.
이제 아유타야에서 나가려고요.
구독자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을 전해주세요. 아직까지 갈팡질팡하는 라빠를 위해서 좋은 점, 아쉬운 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원래 이런 모양이었는데요. 전쟁 이후에 다 부서졌대요.
언제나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소중한 분들에게 감사하고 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릴게요. 아, 아직 안 끝났어요. 아유타야 맛집 잠깐 보고 갈게요.
추천해주신 맛집입니다. 자, 여기는 어떤 음식점인지는 모르겠는데요. One Love라고 하는데요. 식당 생긴 거에 비해서 가격이 무지막지합니다. 자,
머리 안녕해 이제.
머리 안녕.
머리 안녕. 진짜 다 풀을 거야?
내가 이거 할 거야.
기사 아저씨가 추천해준 맛집 steam rice랑 튀김, 볶음밥 이런 게 나왔습니다. Green curry도 나왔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Green curry. 자, 똠양꿍도 나왔습니다. 모르겠는데 뭐 오징어 볶음 같아요. 상당히 유명한.
집 맞는 것 같아요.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음식 맛이 나쁘진 않아요. 근데 이게 배가 불러가지고 일단 이 집의 똠양국의 맛, 해물이 들어갔고요. 어묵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어묵 맛이 굉장히 강한 똠양국이고요. 이 그린 카레는 국물이 정말 맛있습니다. 딱 보면 제가 국물만 다 짜먹었어요. 이 안에 있는 풀떼기는 먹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김치빛 같은 비주얼에 이 오징어와 이 치킨.
너 다 먹었냐? 나 콜라 하나 시켜.
자, 요거는 굉장히 짭니다. 그죠? 튀김. 자, 그리고 볶음밥은 정말 맛있었어요. 이 집 아무튼 아유타야 맛집인 것 같습니다. 짜잔! 잠깐 아빠를 보고 여기 음식점 몇 점 만점인 몇 점인지 얘기해줘.
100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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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점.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야? 아유타야 맛집이었습니다.
여기 미꾸라지 있죠, 미꾸라지.
물고기 있어? 자, 아유타야 맛집이었습니다. 자, 이제 가자.
사랑해 널 죽을 만큼 사랑해. 내 남은 삶을 다 걸 만큼 널 원해.